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2장 42절과 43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2절과 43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나 관리 중에도 그를 믿는 자가 많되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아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여시어 말씀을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사랑과 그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곁에 오셔서 활동하시던 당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중 열리를 제쳐두고 따르던 대표적인 사람들이 12명의 제자입니다. 마태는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부르셔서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셔서 내보내셨다고 합니다. 마태복음 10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가도 6장에 12 제자를 불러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세를 주셔서 둘씩 짝지어 보내시며 회개를 선포하게 하셨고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따랐다고 그렇게 전합니다. 비슷한 이야기를 누가도 전하는데 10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따로 70명을 세워서 가시려는 각 동네와 지역으로 둘씩 미리 보내셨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누가는 이들 70명이 돌아와서 자신들이 한 일을 예수님께 보고하는 장면에서 그들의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항복하더라며 매우 기뻐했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다가 권능을 받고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 단지 12만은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보리떡 5개와 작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오병이어의 이야기를 근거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들의 숫자를 크게 늘리기도 합니다.
성경은 이때 함께 먹은 사람들이 남자만 5,000명이었다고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이 당시에는 여자들의 숫자, 아이들의 숫자는 기록하지 않는 그런 풍습이었으니까 만일 여자들까지 아이들까지 포함한다면 아마도 수만 명이 오병이어를 함께 경험했을 거라 보여집니다. 만일 오병이어를 근거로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 제자들의 숫자를 이야기한다면 아마 수만 명까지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어떤 학자는 권능을 받고 파송된 제자들 숫자뿐만 아니라 오병이어를 함께 경험한 이들까지 제자의 숫자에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땅에서 활동하시던 예수님과 함께 한 제자들의 숫자는 크게 늘어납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겉옷을 펼쳐 땅에 깔며 호산나라고 외쳤던 사람들, 여기에는 예루살렘 주민들과 타지에서 예루살렘으로 성지순례를 왔던 사람들까지 전부 다 포함되니까 이들까지 전부 다 제자라고 말한다면 당시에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은 아마도 수십만 명을 헤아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도행전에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은 30에 팔아넘긴 유다를 대신해서 맛디아라는 사람을 제비 뽑아 세우는 12 제자의 숫자에 포함시키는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는데, 이때 12 제자의 하나로 세울 사람의 조건을 이야기하는데 그게 사도행전 1장 21절과 22절입니다. 뭐라고 기록하고 있냐면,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였다는 겁니다. 이때 모인 무리수, 그러니까 맛디아를 12 제자 중에 하나로 선출하는 제비 뽑는 거죠. 이때 모인 사람의 숫자가 120명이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120문도인 거죠. 따라서 항상 예수님과 함께 다녔던 사람들이 모두 몇 명인지는 불확실하지만, 정확하지는 않지만 적어도 12에 한정되지는 않았다는 사실, 12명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긴 했지만 예수님을 잡아 죽이려는 유대 지도자들의 협잡에서 구해내지는 못했고 예수를 죽이라는 목소리를 잠재우지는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순순히 받아들이셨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제자들 혹은 추종자들에게 그럴 만한 힘과 세력이 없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보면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의 힘과 세력이 유대 전체에 비해 좀 작게 보아도 제사장들에 비해서 그 바리새인들의 세력에 비해서 그리 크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사회학자는 한 사회의 구성원 20%가 같은 생각을 공유하고 있다면 그 사회는 20%가 생각하는 대로 만들어진다라고 그렇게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더라도 결정적인 20% 안에 있었다면 예수님은 돌아가시지 않을 수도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제자들이 반대했다면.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그리스도인들 그 20%가 충실하게 20%라면 세상을 분명히 뒤집어 놓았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막을 만한 힘이 없었다는 사실로 예수를 따른 사람들이 많기는 했지만 그렇게 많은 수는 아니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만 하지 않고 더러는 떠나는 사람도 있었다는 사실을 말합니다. 6장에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혼란스러워하거나 힘들어하거나 이 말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라고 그렇게 수군거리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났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남은 제자들에게 물으실 정도로 그 떠남은 예수님께도 커다랗게 다가왔고 제자들에게도 심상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 감동되어 따르다가도 걸리는 말씀이 있거나 받아들이거나 이해하기 힘든 일이 있을 때 따르던 사람들일지라도 제자라고 불리던 사람들일지라도 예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은 매우 새롭기도 하고 상당히 충격적이기도 합니다. 뿌린 씨가 떨어지는 네 가지 땅을 이미 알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도 있으리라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겠지요. 오늘날 교회나 교회 구성원들의 언행 때문에 시험에 들어 교회를 떠나거나 믿음의 길을 포기하는 현상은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데 예수님을 직접 대면하고도 예수님에게서 떠나는 모습은 그동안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꽤 많은 사람이 바르고 온전하게 예수님을 따랐고 그들이 씨앗이 되어 오늘날의 교회가 태어나 이어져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이 뭐 결정적인 영향력을 행사했다고는 말할 수 있겠지만 그리 많다고도 그렇게 적다고도 말할 수 없는, 뭐 적당하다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어쨌거나 그런 정도의 숫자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12명만은 아니고 그 이상이었겠지만 그렇게 많은 수는 아니었다라고 말하는 게 뭐 적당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땅에 계시던 시절에는 아무도 모르게 예수님을 지지하며 믿는 사람들도 역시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42절의 말씀에 보면 요한은 관리 중에도 예수를 믿는 사람이 많았다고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새번역은 이 관리 중이라는 말을 지도자 가운데에서도, 공동번역은 유다 지도자들 중에서도 라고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유대 사회를 이끄는 지도자에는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포함됩니다. 이들이 유대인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의 구성원들이었습니다. 각 마을의 장로들이기도 했고 이들의 자녀들이나 제자들이 유대의 차세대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대부분 예수를 위협적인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었고 심지어 적대하기까지 합니다. 예수님의 선포들도 이들을 향할 때가 종종 있었고 매우 거칠게 그들의 위선적이고 악한 행태를 비판하셨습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하나님께서는 성전을 기도하는 거룩한 집으로 만들라고 하셨는데 지도자라는 사람들이 나서서 시장을 만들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들의 권위를, 유대 지도자들의 권위를 비판하셨습니다. 장사꾼들의 장사로 이런저런 이득을 보고 있었던 그 당시 유대 지도자들, 제사장들도 마찬가지였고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였죠. 그들의 행위를 비판하셨고 그렇게 채우고 있던 돈주머니를 비판하셨습니다. 의무는 게을리하면서 대가만 탐내는 성실하지 못한 목자라는 의미의 삯꾼이라고 공개적으로 비난하셨죠. 이것이 유대 지도자들에게 미움받은 근본 원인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 중에 암암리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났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이나 일으키시는 표적들을 보고서 예수를 하나님의 말씀에 정통한 랍비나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가 아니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사람들 중에는 유대 지도자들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 중에는 예수를 메시아, 즉 그리스도, 다른 말로 구원자로 믿는 사람들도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그들 중에 예수님을 공개적으로 따르는 사람들은 거의, 아니 전혀 없었습니다. 바리새인이면서 유대인의 지도자였던 니고데모도 밤이 되어서야 예수님을 찾아와 가르침을 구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기는 했지만 공개적으로 따르지는 않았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예수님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유대의 지도자들은 드러내놓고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했고, 심지어 공식적으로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를 출교하기로 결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를 무서워했습니다. 심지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라고 그렇게 명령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그러니 이런 위험을 무릅쓰고 예수를 공개적으로 따르려는 관리들, 즉 유대의 지도자들은 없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에 대해 요한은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바리새인들 때문에 드러나게 말하지 못하니 이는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함이라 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에서 떠나라는 출교 명령을 그리 대수롭지 않게 생각합니다. 출교는 단순히 다른 교회에 다니지라던가 세상에 좋은 가르침을 전하는 종교가 기독교뿐인가? 라고 생각할 거리가 아닙니다. 오늘날에도 국가에서 정한 종교, 즉 국교가 있는 나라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기독교도가 되는 일은 국교에서의 출교를 의미하고, 이는 사회로부터의 격리 혹은 추방을 뜻합니다. 이슬람교 사회나 불교 혹은 힌두교 사회에서 기독교인이 된다는 말은 이런 불이익 혹은 불편을 감수하고서라도 예수 그리스도만을 따르겠다고 결단한 고백이자 선언입니다. 유대 사회에서, 유대교에서 출교당하는 일은 삶의 터전을 잃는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유대 지도자로서 예수님께 동조하고 심지어 믿는 사람들은 드러내놓고 예수를 따를 수가 없었습니다. 왜요? 드러내놓고 예수를 따랐다가는 힘들게 차지한 지위도 어렵게 모은 재산도 사랑하는 가족도 모두 잃을 위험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출교를 당할까 두려워하고 예수를 믿는다고 드러내놓고 말하지 못하는 관리들, 즉 유대의 지도자들에게 이들에 대해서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16장 24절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흔히 하는 어려운 질문 중에 이런 질문이 있지요. 어머니와 애인이 동시에 물에 빠지면 누구를 먼저 구하겠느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무리 두 가지를 모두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해도 결국에는 둘 중에 어느 하나를 먼저 더 중요하게 여기기 마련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사실을 지적하셨고 요한은 이 사실을 근거로 자신의 믿음을 드러내놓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을 비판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21절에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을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거짓말이고 또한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따른다면서 이런 좀 어영부영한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면 이는 온전한 믿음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요한은 이어서 요한복음 12장 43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라고 말입니다. 못을 박는 표현입니다. 공동번역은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광보다 인간이 주는 영광을 더 사랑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그렇게 번역합니다.
하나님의 칭찬보다 사람들의 박수를 더 바라며 좋아했다는 말입니다. 주변에서 박수 쳐주며 칭찬해주는 일을 싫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군가에게 인정받으려는 욕구는 본능적인 정서라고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인간의 성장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거라고, 인정하고 인정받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누구나 인정받기를 좋아하고 추구합니다. 그런데 요한은 사람에게 받은 인정, 칭찬, 영광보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인정, 칭찬, 영광을 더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12장 50절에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의 가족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그 무엇보다 우선이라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사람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면서 이어서 2장 2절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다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빌립보서 3장 7절 이하에는 바울은 또다시 이렇게 얘기하는데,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라고 그렇게 설명합니다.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일을 가장 기뻐한다는 바울의 고백은 반드시 믿음 있는 모든 사람의, 우리 모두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먹을 것과 입을 것, 마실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마태복음 6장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는 어떤 계명이 크냐는 바리새인 율법사의 질문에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 율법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선지자들의 선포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율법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하신 명령인 거고, 선지자의 말들은 그 시대 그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에게 주셔서 세상에 선포한 사람들의 귀에 들린 말씀이에요. 이 두 가지가 공통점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명령의 핵심이 뭐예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핵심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시면서도 그 중에서도 첫 번째가 있는데 그 첫 번째, 가장 크고 첫 번째는 그렇죠, 하나님 사랑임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하나님을 섬기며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뗄래야 뗄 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서 이웃 사랑이 실천되지 않으면 그건 하나님 섬기는 것도 아닙니다. 반대도 역시 마찬가지죠. 이건 동전의 양면이에요. 뗄 수도 없는 겁니다. 하나 같은데, 하나인데 그 중에서도 첫 번째를 꼽으라면, 가장 큰 것을 말하라면 그건 하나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웃을 사랑하더라도 하나님 안에서 이웃을 사랑할 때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고, 이웃을 섬김에 있어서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절대로 둘이 아닙니다. 하나예요. 사람이 있는데 앞모습이 다르고 뒷모습이 다르다고 그 사람을 두 사람으로 이해하는 사람, 받아들이는 사람은 그건 이상한 사람입니다. 둘로 쪼갤 수가 없어요. 둘은 하나입니다. 그렇지만 그 중에 경중을 굳이 따진다면, 우선을 굳이 따진다면 가장 먼저, 가장 중요하게, 가장 우선 이루어져야 할 것은 하나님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면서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랍비라고 선지자라고 인정하면서 공개적으로 그 사실을 시인하지 않는다? 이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진짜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약간 실생활로, 우리들의 실생활로 바꿔보면 이런 겁니다. 교회 와서는 정말 하나님 아니면 죽을 것 같은 심정으로 기도를 하며 그렇게 성실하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그런데 직장에서는 식사기도를 안 해요. 식사기도라는 건 그냥 대표적인 하나의 행동이에요. 그러면 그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일까? 사람들이 손가락질 하더라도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참 신앙의 모습일 겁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교회에서의 보이는 모습 따로, 세상에서 보이는 모습 따로입니까? 교회에서 쓰는 말 따로, 교회 밖에서 쓰는 말 따로입니까? 사람들에게 칭찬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 칭찬받기를 원하십니까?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한 것만큼 우리의 삶에서 실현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